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메이저리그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와 볼티모어의 경기입니다. 템파베이는 좌투수인 세인 맥클라나한이 선발로 등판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사 이닝 만에 조기 강판당하고 말았는데 볼넷을 세 개나 내줬을 정도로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특히 홈에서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이팔에 달했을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템파베이는 직전 경기에서 일 대 육으로 패배하며 연승에 실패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팀 타율이 이 할 육 리에 불과했을 정도로 타선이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좌투수를 상대로 약점을 보이고 있는 만큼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민스를 무너뜨리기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볼티모어는 좌투수인 존 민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최근 들어 홈런을 내주는 빈도가 늘어났지만 직전 경기 전까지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을 정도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볼티모어는 직전 경기에서 승리하며 삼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해당 일정에서 모두 오 득점 이상을 올렸을 정도로 타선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최근 불펜 역시 안정감을 찾은 가운데 컨디션이 좋은 민스가 등판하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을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는 볼티모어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템파베이의 타격감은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특히 좌투수를 상대로 약점을 보이고 있는데 컨디션이 좋은 민스를 만나는 건 불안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볼티모어의 불펜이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점 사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할 정도로 안정감을 찾은 점도 볼티모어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신시내티와 뉴욕 메츠의 경기입니다. 신시내티는 좌투수인 웨이드 마일리가 선발 등판합니다. 칠월 들어 가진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을 정도로 위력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볼넷을 해당 일정에서 단 네 개만 내줬을 정도로 제구가 안정적입니다.
신시내티는 직전 경기에서 패하며 사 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 해당 일정에서 두 번이나 십 점 이상을 내줬을 정도로 마운드가 불안합니다. 마일리의 컨디션이 좋지만 불펜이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칠 점 육일에 달하고 있는 만큼 고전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메츠는 선발이 정해지지 않았는데 불펜데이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직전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아이코프가 삼 점 이 이닝만을 소화하며 여섯 명의 불펜을 활용했습니다. 메일을 제외하면 모두 일 이닝 이상 소화한 만큼 불펜 운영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메츠는 최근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칠 득점 이상을 올렸을 정도로 타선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당 이 점 팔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홈런 페이스가 좋은 만큼 마운드가 불안한 신시내티를 어렵지 않게 공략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전망입니다. 마일리의 컨디션이 좋지만 신시내티의 불펜이 좀처럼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문제는 타선도 최근 주춤하고 있다는 점인데 메츠의 마운드가 흔들리고 있지만 최근 홈런이 터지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메츠의 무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